중학교 3학년인 미영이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엄마의 남자친구에게 성추행과 성폭력을 당한 경험이 있었지만 혼자 비밀로 상처를 고스란히 간직해왔습니다. 새벽까지 야간업소에서 일하는 엄마가 없는 빈집에서 미영이는 늘 무서운 밤을 보내며 불면증에 시달렸고 심심함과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채팅, 화상 채팅, 만남 주선 어플 등에 관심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채팅에서 만난 남자들이 보여주는 동영상을 보면서 성폭력의 상처가 떠올랐지만 그 상처를 다 덮어 없애줄 수 있는 친절하고 따뜻한 남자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며 채팅하던 남자들을 만나 원조교제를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엄마와의 갈등으로 가출을 했지만 경찰에 붙잡혀 집에 왔고 학교에서 적응을 못하던 중 한부모 가정이며 어머니가 밤에 식당을 하시는 공통점을 가진 같은 반 남학생 민철이와 가까워지게 되었고 집에서 관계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믿었던 민철이에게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위로를 받는 듯 했지만 민철이가 친구들에게 자신과의 관계를 떠벌리게 되고 SNS를 통해 소문이 퍼져서 화가 난 미영이가 청소도구를 던져 민철이의 이마가 찢어지고 머리를 다치게 되었다는데요. 미영이가 학교폭력의 가해자가 되어 조사를 받던 중 성 문제들이 모두 밝혀지게 되었고 학교 상담실의 연결로 외부 기관에서 상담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영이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 엄마는 술집에서 일했고 현재도 야간 업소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늘 밤에는 혼자 집에 있어요. 가끔 엄마가 집에 낯선 아저씨를 데려오기도 하는 날이면 무섭고 두려운 마음으로 옆방에서 들리는 소리들을 모두 들어야 하는 상황이 너무 싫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아저씨가 저를 건드린 이후 제 인생은 모두 무너진 것 같아요. 남자가 싫으면서도 그때 아저씨와는 다른 친절하고 배려심 있어 보이는 남자들에게 쉽게 마음이 끌리고요. 밤에 혼자 있다 보니 채팅, 화상 채팅, 야동을 접하게 되었고 채팅에서 만난 오빠들과 만나 맛있는 것도 먹고 용돈도 받게 되었어요. 원조교제 한다고 엄마한테 크게 혼난 후에 가출해서 채팅한 친구들과 같이 지내다가 경찰에 잡혀 다시 집에 오게 되었고 학교에 나오게 되었어요. 학교 생활이 힘든 시기에 민철이가 많이 도와주었고 의지가 되었고 사귀게 되었는데요. 둘 다 엄마가 밤에 식당 일을 해서 비어있고 둘 다 스킨십을 좋아해서 자주 집을 오가며 함께 지내고 관계를 맺게 되었는데 민철이가 친구들에게 떠벌리고 다니는 바람에 배신감을 느꼈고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너무 화가 나서 청소함에 있던 물건들을 던졌어요. 민철이, 민철이 엄마, 학교 선생님들 모두 저한테 문제가 있다고 하는 상황이 짜증나요. 믿었던 남자한테 배신을 당했고 결국 엄마처럼 망가진 인생을 사는 것 같아 죽고 싶어요.
이번에는 담임 선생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미영이의 평범하지 않은 가정 환경과 충격적인 사건을 이제서야 알게 돼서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저희 반 학생들끼리 벌어진 성문제, 학교폭력 사건을 다루게 되어서도 착잡하고요. 담임으로서 좀 더 살펴주지 못한 게 후회가 되고 죄책감까지 많이 느끼지만 가장 큰 구조적인 문제는 가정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도 어머니가 미영이에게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고 살펴주셨더라면 사춘기 시기의 딸을 위해서 남자관계, 낯선 이를 집에 들이는 행동을 자제시키고 신경 써주셨더라면 하는 안타까움이 큽니다. 학교가 위치한 지역의 특성상 부모님들이 야간에 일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로 인해 학교 밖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이 많았지만 이번 경우처럼 같은 반에서 여러 사건이 겹쳐 일어나게 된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서 지금까지 교지 생활 중에 가장 당혹스럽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성문제, 성비행의 문제에 놓여 있거나 성폭력의 가해 또는 피해를 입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을 지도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만약 선생님께서 미영이를 지도하신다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